다음으로 저를 비롯해서 홍정민, 박성중, 양정숙, 허은아, 조명희 의원 등 6명의 여야 의원이 각각 대표 발의한 전기통신사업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통합한 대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스티브 잡스와 래리 페이지는 아주 허름한 차고에서 애플과 구글을 창업해서 시가총액 2,800조 원과 1,100조 원에 달하는 빅테크 기업이 되었습니다. 구글과 애플이 없는 디지털 경제, 모바일 세상은 상상조차 어렵습니다. 이들의 성공은 혁신적인 아이디어뿐만 아니라 자유로운 도전이 가능했던 개방적이고 공정한 생태계 덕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수많은 젊은 개발자들이 제2의 애플, 제3의 구글을 꿈꾸며 밤을 지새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꿈은 거대 빅테크 기업의 횡포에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앱 생태계를 장악하고 있는 앱마켓 사업자가 특정한 결제 방식, 인앱 결제만 강제하겠다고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이 소식을 접한 전 세계의 개발자들과 이용자들은 기업의 수익과 젊은 창작자들의 일자리를 빼앗는 행위라고 규탄하면서 빅테크 기업의 독점적 횡포를 막는 법을 만들어 달라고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대한민국 국회가 제일 먼저 움직였습니다. 뒤이어 지난 8월 초 미국의 상하원에도 관련 법안이 제출됐습니다. 빅테크 기업을 규제하기 위한 글로벌 공조가 진행 중인 것입니다. 한국과 미국의 법안에 앱마켓 사업자가 모바일 콘텐츠 제공 사업자에게 특정한 결제 방식을 강제하도록 하는 행위와 앱 심사를 거부하거나 고의로 삭제하는 등의 갑질을 방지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선배 동료원 여러분, 오늘 전 세계는 대한민국 국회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빅테크 기업에 대한 규제를 대한민국이 제일 먼저 시작합니다. 대한민국이 ICT 강대국일 뿐만 아니라 ICT 정책에 있어서도 강국임을 보여주십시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단말기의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위원회에서 제안하고 심사 보고한 대로 심의 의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